네, 품의서 입력부터 진행을 할 거고요. 저희 품의서 입력은 예산 관리에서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산 집행 부분에서 품의서 입력 하실 겁니다. 그래서 품의서 입력 메뉴에 들어오시면요. 여기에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 품의 구분은 다 외부 거래처로 작성을 하실 거고요. 프로젝트 선택하시면 저희 사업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 메뉴 선택은 여기 들어오셔서 프로젝트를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요. 네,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 키보드 에프 이를 누르면 코드 도움 화면이 나와서 직접 선택하거나 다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과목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에프 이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회의 행사비로 선택을 해보고 적요 입력하시고 이렇게 입력을 완료하시면요. 상태가 이제 상신 대기나 품의 대기 이렇게 바뀌고요. 여기 하단에 이렇게 실행 예산액이랑 잔액이 보입니다. 네, 지금 저는 좀 확대를 많이 했으니까 여기 보시면 실행 예산액, 총액, 어, 예산 과목 상세 정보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체주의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 거래처는 잘 걸어서 안 쓰실 거니까 금액 입력하시고요. 어. 네. 금액 입력하시고 기타 내용들 입력하시면 이렇게 작성이 되고요. 이제 여기서 체크하셔서 결제 상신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결제 상신하실 때 예산 집행결의랑 물품 매입 품의 요구서 둘 중 하나 선택하셔서 업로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선택해서 확인을 하면 이제 이걸로 이제 전자결재 문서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예산 집행 결의 양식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여기에 추가로 이제 내용도 입력 가능해요. 이 부분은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기타 특이사항은 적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예산 과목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성이 끝나면 얘도 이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죠.
이것도 기록물철 있고, 여기서 저희 한번 진행해 볼게요. 이제 내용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결제 라인은 일단 그냥 정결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결제가 완료되면 이런 식으로 결제 완료로 상태가 바뀌고요. 이제 그 다음에 저희 품의서 승인 메뉴에서 결제 완료된 품의서를 여기서 한 번 더 승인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승인이 완료되면 이제 결의서로 바로 전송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분 전송이랑 그냥 결의서 전송이 있고요. 부분 전송을 먼저 선택하시면 저희 다 지출결의서가 주가 되겠죠. 지출결의서 선택하시고 결제 수단 입력하시고요. 어, 예금도 임의로 작성을 하고요. 이렇게 부분 전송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내용을 작성하면 하단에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이제 금액을 입력해가지고 전송을 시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오천 원만 지출 결의서로 보내는 게 되겠죠. 당연히 그 이상 금액은 안 됩니다. 제가 만 원 넣으면 초과할 수 없다고 입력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결의서 전송을 하실 수가 있고요. 결의서 전송은 제가 부분 전송으로 하는 거 말고 한 번에 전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결의서 전송을 누르면 결의 일자, 그리고 결의 구분, 결제 수단, 입출금 계좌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또 지정해서 결의서 전송하시면 네, 이런 식으로 품의서 승인에서도 결의서 번호가 찍히게 됩니다. 그 다음 결의서 입력으로 이제 이 내용이 가고요. 이제 여기서 방금 제가 이제 전송한 결의서가 보이고, 여기서 저희가 수정 가능한 거는 집행 용도 따로 입력하실 수 있고요. 거래처의 정보만 수정하실 수 있어요. 이제 품의서에서 전송한 거는 금액을 여기서 수정하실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더 적은 금액으로 지출이 된다면 부분 전송으로 진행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내용이 이제 뭐 작성이 다 끝났다고 하면 여기도 이제 오른쪽에 잔액이랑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상신이 있어요. 네. 그래서 결의서 상신을 하시면 이렇게 저희 결의서가 만들어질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결제 만들어지고 상단에 뭐 첨부 파일이나 이런 건 여기 버튼을 통해서 업로드 하시면 되겠죠. 첨부 파일이랑 이제 기본 항목에서 또 이제 기록물 처리랑 내용 입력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품의서에서 전송해서 작성을 하시면 네, 작성하시면 이렇게 참조 문서에 품의서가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보면 아까 제가 결제 상신한 품의서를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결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결제 그냥 전결로 일단 끝내겠습니다. 어, 이건 어차피 결제를 안 해도 되니까 네. 한번 넣어서 결제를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분들이 할 부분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네. 여기 결제를 태우면 여기에서 이제 결제 진행 상태로 바뀌고요. 진행 문서 확인해서 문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 보시면 기본 항목 눌러보면 참조 문서에 아까 제가 했던 품의서가 들어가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바로 품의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제는 지금까지 보여드린 거 품의서랑 결의서 결제는 다 전자결제 쪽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결제를 하면 이 다음 분에게 이제 가겠죠. 이쪽으로. 저희 대기 문서로 이제 들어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의서 입력에서 저희 지출결의서 말고 수입결의서 작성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수입결의서도 여기서 결의 구분을 수입결의서로 선택하시면 돼요. 수입결의서 선택해서 이제 내용 입력하고요.
네, 기존 이제 그룹웨어에서 작성했던 거랑 큰 차이는 없거든요. 네. 내용 입력해서 또 프로젝트 예산 과목, 이건 지금 품의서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입력을 하셔야겠죠, 여기에. 네, 수익 사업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품의서도 내용을 작성해서 네, 임의로 지정을 할게요. 네, 수익 결의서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작성해서 결재를 상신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결재 상신하시면 이제 수입 결의서가 이런 식으로 작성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 사용자분들은 여기서 이제 결의서를 결재 태우는 것까지 하시겠죠. 결재를 태워서 승인하는 것까지. 네. 혹시 이 부분에서 따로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
예, 질문 있습니다.
예.
그 예산 집행에서 지출결의서 할 때 첨부 파일은 그냥 각각 올려야 되나요?
예.
예산 집행에서 올렸을 때 지출결의서로 링크 잡아갖고 가면 연동이 되나요, 안 되나요?
네. 아, 품의서에서 올렸을 때요.
예.
네. 그러니까 만약에 품의서에 이제 올리셨으면 결의서를 조회했을 때는 어, 결재 문서를 볼게요. 네. 그러니까 방금 이거 제가 결재 상신한 지출 결의서인데 여기에서 이제 바로 보실 수는 없지만 이제 기본 항목 눌러서 품의서로 가면은 품의서에 들어있는 첨부 파일은 보이겠죠. 네.
그러면은 저거를 출력하면 각각 출력해야 되나요?
출력이요?
인쇄해서 막 피디에프 변환할 때
네. 네, 네.
지출결의서 따로 하고 예산 집행 따로 하고 첨부 파일 따로 하고 한꺼번에 안 되나요, 기능이?
네, 맞습니다. 지출 결의서랑 품의서랑 같이 변환하는 거요.
예.
그렇게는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개, 전자결재 문서가 두 개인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피디에프 변환 같은 건 여기서 누르셔서 진행하시면 돼요.
네. 또 다른 질문 사항 있으세요?
끝난 건가요?
저 하나 더 아, 말, 말씀하시겠어요?
네. 일단 지출 결의서 작성하는 거는 네.
아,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요. 예산에서 요구한 것은 그냥 품의서까지만이에요?
네, 네. 품의서랑 이제 지출 결의서 쪽이요. 네. 네, 또 아까 네.
하버리
네.
부치문서 등록할 때 그 한 개씩 들어갔거든요.
네.
이전에는 일괄 등록 가능한가요? 그러면?
붙임 문서요.
첨부 문서요. 첨부 문서.
참조 문서요?
아, 참조 문서 말고요.
첨부 파일이요?
첨부 파일. 예.
뭐 드래그해서 이렇게 딱 하셔도 돼요.
네.
그러니까 한 번에 여러 개가 등록 가능한 거죠.
네네네. 한번 여러 개 들어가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첨부 파일은 뭐 결의서 작성할 때도 그렇고 일반 기안문도 첨부 파일 올리는 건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첨부 파일 누르셔서 피씨에서 선택해서 여러 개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이 아이콘 두 개 해보면 여기 두 개 선택하시면 이렇게 두 가, 두 개가 올라갑니다.
어,
예.
네.
혹시 아까 그 앞에서 그 물어봤던 그 일괄로 변환하거나 일괄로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거는 좀 어려운가요?
음, 그러니까 품의서랑 결의서를 일, 일괄.
네, 품의서나 이제 그
뭐 기안문도 마찬가지 일괄로 내려받는 기능은 없어요. 일괄 출력이라든지 그런 기능은 좀 없어요.
전자결재 문서에서도 그냥 전자결재 문서에서도 없는 거죠. 네.
그럼 저 박비호 선생님, 그럼 이거 도입하면 바뀐 게 뭐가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엠피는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가 말하는 것은 그 기안했을 때 지출계에서 그럼 또 그냥 다시 다 써야 돼, 그대로 타이핑하고 하는 것은 할 때마다 그 지출계에서 각각 올리는 것은.
네.
네. 지출결의서는 각각 올리는 거죠.
그 아까같이 같이 예산 집행이나 거기서 처리 못하고요, 품의서에서. 이게 왜 회의비, 그 회의 행사나 막 구매 지출하면 기존하고 똑같이 만약에 그냥 단순 기안문에서 하면은 저희가 지출 결의서를 따로 작성해갖고 다 만들어내야 돼요.
기안문.
네.
아, 저희가 그 품의서 양식에 기한 양식 품의서 되는 거를 추가할 거예요.
아까 다시 또 결재란에 또 올려야 돼요?
아까 여기는 아직 반영이 안 돼 있는데 그거를
예.
그게
추가하게 되면 그 기한문이 품의서가 돼서 품의 양식으로 지출결의서 불러오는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기한 근데 기한문으로 이제 예산 품의를 쓰시고 싶으신 거잖아요.
예.
근데 품의서에서 지금 그 하나만 보여드리시면 품의서 하나의 예산 과목에서 이제 결제 상신을 누르시면은 양식이 이렇게 뜨세요.
음.
지금 많이 쓰시는 게 이제 뭐 밑에 물품 매입 품의 요구서 요 양식이실 것 같아요. 요 양식, 예, 요 양식을 쓰시게 되면은 요게 이제 하나인 경우에는 쓰시는 건데요. 기한문하고 연계한 것도 하나는 이제 넣었다가 다시 뺐는데요. 예산 과목 하나인 경우에는 한번 넣어봐 드릴까요? 그거?
네네.
예, 다시 넣어봐 드릴게요. 예산 사용자도 혹시 바꾸세요? 네, 한 번만 다시. 이렇게 예산 한 건인 경우에는 기한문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눌러봐 주시면은 일반 기한문하고도 이렇게는 지금 했다가 뺐거든요. 근데 예산 과목이 한 개인 경우에는 이렇게 일반 기한문 형태에서 쓰시는 거 가능하세요.
예.
그런데 이제 이, 이런 예산 기한이 품의할 때 예산 과목 여러 개 잡으신 경우에는 얘가 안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개 예산 과목일 때는 쓰실 수 있는데 뭐 두 개, 세 개 이상의 경우에 이 양식이 안 되시기 때문에 일단 빼놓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한 개 예산 과목으로 가지고 예산 품의를 올리신다라고 하시게 되면 이 양식을 지금 어차피 쓰실 수는 있는 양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만 예산 과목 여러 개 쓰시는 경우에는 품의로는 안 되세요. 현재.
네.
근데 보통 이제 예산 이런 품의하실 때는 여러 개 예산 과목을 쓰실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한 개는 의미가 없지 않나 해서 지금 빼놓은 거였거든요.
이상 가능.